부산시청이 코앞에 최고의 중심 명당자리에 위치한 중앙하이츠 주택전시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교통부터 살펴볼까요? 중앙하이츠는 시청역과 양정역 사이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으로 1, 3호선 환승이 가능한 연산역과도 매우 가까운 위치입니다. 공공기관은 부산시청을 비롯해서 고용노동청, 부산지방국세청, 경찰청, 부산시의회, 연제구청, 국민연금보험공단과도 매우 가까이 있는 위치입니다. 쇼핑과 학군과 힐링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만족도가 배가 되는 곳, 바로 중앙하이츠입니다. 네, 이제는 주택전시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도시형 생활주택 B타입입니다. 거실과 주방, 방은 3개, 드레스룸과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많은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과 또 이곳에는 살균 건조기까지 있어서 아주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로부터의 소음을 차단하고 방풍 효과까지 있는 3연동 도어는 쾌적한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곳은 현관 바로 왼편에 위치한 공동화장실입니다. 이곳은 샤워부스와 복합 환풍기인 힘펠사의 휴젠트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제품은 환기와 제습은 물론이고 샤워 후에 몸까지 말릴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 현관의 오른쪽을 보실까요? 바로 주방입니다. 동선의 효율성을 고려한 디귿자형 주방과 또 넉넉한 수납 공간, 그리고 주방의 상판과 벽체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구성을 해서 내구성과 내열성이 뛰어난 것은 물론이고 아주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또 빌트인 오븐 레인지와 하이브리드 전기 쿡탑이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함을 더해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다음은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무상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나오면 IoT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서 카카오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집안을 제어할 수 있어 굉장히 편리합니다. 천장을 보시면 실링 팬이 설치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환기가 아주 잘 되면서 실내가 늘 쾌적합니다. 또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함께 안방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아늑한 분위기를 주는 모던한 구조입니다. 안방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이 연결된 큰 방입니다. 큰 침대에도 여유로운 동선이 가능하고 수납을 극대화한 설계로 많은 보관이 가능합니다.
안방의 욕실은 욕조를 대신하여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곳은 오피스텔 1 타입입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신발장이 있어서 많은 신발을 수납할 수 있고 살균기까지 있어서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외부 소음 차단과 방풍 효과를 누릴 수 있는 3연동 도어로 안락함을 더해줍니다. 현관 왼쪽에 주방이 있고 빌트인 냉장고와 건조 겸용의 세탁기가 있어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아주 편리합니다. 다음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천장에는 복합 환풍기인 힘펠 휴젠트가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와 제습은 물론이고 샤워 후에 몸까지 말릴 수 있어 아주 유용합니다. 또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걱정 없이 슬라이딩 수납 공간으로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모던한 거실은 휴식 공간으로 충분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첫 번째 방입니다. 아늑한 분위기로 서재나 개인 공간으로 꾸미기 충분합니다. 두 번째 방은 드레스룸과 연결되어 있고 동선에 무리 없이 실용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드레스룸에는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아주 넉넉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 타입 유닛에 대한 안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부산시청역 중앙하이츠닷컴 홈페이지나 주택 전시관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